오늘 회원님 이거는 이백이십만 원, 이거는 백이십만 원, 이거는 칠십육만 원, 엠사 이거는 사십 얼마더라고요. 어디가. 자, 저희 우리 채는 보시면 그냥 바로 알지요. 동판이 여기까지 되어 있고 태극기가 여기가 딱 태극기가 있어서 대한민국에서 가성비 있는 고급채, 삼십만 원대 고급채를 끝까지 만들겠다는 의미고요. 저희 채 만나면 회원님 그냥 이렇게 흔들으시면서 인사하시면 돼요. 가까이 있으면 토목코리아 약자입니다. 토코 토코하고 흔들어 주셔도 되고요. 캠페인 중입니다. 저희 채 만나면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자, 회원님 오랜만에 여기서 또 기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우리가 파크골프채가 이건 토목코리아 올라가죠. 맨날 인테리어 얘기만 하다가 파크골프채 얘기할 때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좋습니다. 저희 파크골프채가 지금 근 한 달간 품절되어 있다가 이제 풀려요. 지금 풀리는 건 아닙니다, 회원님. 오늘부터 예약 접수를 받습니다. 예약 접수를 받고 이게 중국에서 제조 공장에서 이십 일 날 출발해요. 그러니까 십이월 말일에 이제 받으실 것 같습니다. 십이월 말 전후에 그때까지는 착오 없이 진행해 드릴 거고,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저번 분도 저번에 들어온 것도 어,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주 만에 다 나갔어요. 예약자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부터 예약을 하시는데 이번도 기다려 주시는 거 죄송해서 어, 십이월 일일 오늘부터 예약 받으시는 분들, 예약하시는 분들은 요 허리 가방 요걸 하나, 하나씩 드립니다. 요 허리 가방. 요 허리 가방 하나씩 드리고, 오늘부터 예약하시는 분들은요, 이 허리 가방 있잖아요. 허리 가방 공도 딱 이렇게 낄 수 있고, 요 허리 가방 요거를 하나씩 드립니다. 기다리시는 거 죄송해서. 그리고 썸네일에 보셨죠? 진실과 오해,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걸 왜 그랬냐면 제가 오늘 개괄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오늘 준비된 모델은 이거예요. 요거는 에이치사 거, 혼마 거고, 이건 미즈노 거고요. 이거는 어, 아놀드 파마라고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래서 요 채 설명을 한번 쭉 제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금액이 비싸고 싸고 어떤 게 좋은지, 어떤 게 좋다 나쁘다는 없어요. 채는, 골프채는 자기에 맞춰가는 게 좋아요. 자기에 맞춰가는 게 좋은데, 저희한테 회원님 가끔 문의 와서 나 혼마 거 이백삼십만 원짜리 쓰고 있는데 그거보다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어떻게 봤어요. 저희는 삼십육만 구천 원의 고급채잖아요. 백만 원째 이상을 하는 건데 이거를 갖다가 이백만 원대 채랑 비교하시면 당연히 안 돼요. 그냥 아, 한국에 삼십육만, 삼십만 원대의 최고 고급채를 만들겠다는 뜻에서 제가 금액도 안 올리고 저희는 본사 판매만 하잖아요. 그래서 지사를 놓으면, 어, 판매망을 놓으면 당연히 중간 마진이 올라가서 그냥 본사 판매만 하는데 고급채 스펙을 넣겠다는 뜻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왜 태극기나 이 모양을 이렇게 이 모양을 계속 강조하냐면, 대한민국에서 이제 파크골프가 대한민국 진짜 일 등입니다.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한 가성비 고급채를 제가 만들겠다는 뜻에서 이렇게 계속 가는 겁니다. 오늘 설명을 들으면 왜 고급채인지 금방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채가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는 없습니다. 자기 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채 맞추는 게. 근데 저희는 저 포함해서 골 프로, 프로, 파크골프 프로 세 명이 거의 매일 테스트 하잖아요. 제가 스크린 골프만 해도 이걸로 스크린 골프 언더 스물일곱 개, 총 스물여덟, 서른여덟 타, 제가 서른일곱 타지요. 제가 최저타 보유 중입니다. 전국에서. 제가 스크린도 최저타 보유 중입니다. 당연히 프로 대회도 일 등, 전반 오전팀 일 등 했거든요. 진짜 물에, 물 가운데서 치다시피 그날 서리가 너무 많아서 어, 프로도 오전팀 거의 일 등 정도로 테스트에 통과를 했습니다. 어, 그 어려운 포천의 한여울 골프장에서요. 그래서 이 채가 저희가 치기 쉽게 만들도록 계속 연구해서 쳤다는 의미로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채 가장 중요한 건 샤프트예요. 샤프트. 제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게 하고 있는 일이 이겁니다. 회원님들 여기 부상도 많잖아요. 엘보 부상도 많고. 그래서 샤프트가 부드러워졌다, 부드러워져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지금 오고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급채 이백만 원 전후하는 고급채들은 전부 다 샤프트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미. 이미 부드러워졌고 치기 조금 쉽게 해나가는 게 지금 추세예요. 그래서 샤프트 비교를 조금 해드릴게요. 우선 에이치사 밸런스부터 설명을 드려요. 이게 일본 건데 일본 골프채들은 보시면은 밸런스가 왼쪽으로 한 삼, 사 도 거의 다 느려져 있어요. 오른쪽으로. 이게 나쁘다 좋다는 아닙니다. 이건 에이에스 사항이 아니에요. 기울어졌든 아니었든 이거는 사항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나무에 나무 결에 옹이가 있으면 한쪽으로 무게가 살짝 삐뚤기도 합니다. 근데 저희는 대부분에 맞춰주려고 애쓰죠. 수평을 맞추려고 되게 애를 씁니다. 근데 이게 요렇게 됐다고 해서 더 잘 치고 이렇게 됐다 더 잘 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의 마음의 느낌 때문에 저희가 맞춰줘 보기 시작하니까 밸런스를 저희도 완전히 못 맞춰요. 살짝 틀어지는 건 있지만 어느 정도 대부분에 맞춰주니까 회원님들이 잘 치고 좋아하시더라는 그냥 데이터 때문에 맞춰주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밸런스는 어, 미국인, 일본이나 이런 채보다 더 어, 정확히 맞추려고 애쓰고 있고 대부분에 맞습니다. 아, 그렇게 하고 가장 중요한 거 샤프트 무게. 이 샤프트를 왜 그러냐면 제가 저는 이제 뭐 옛날에 총검술도 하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돌리면서 샤프트 느낌을 많이 봐요. 어떤 채나. 이거는 부서질까봐 못해요. <laughs> 너무 비싸서. 그러면서 채 느낌, 채 무게감을 계속 체크를 하는데 요게 실제 부드러운 채를 쓰면은 굉장히 이점이 많아요. 제가 타수 최저타 칠 때 항상 저희 저, 저 채로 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강도를 비교하면 우선 엠사 거부터, 엠사 거부터 요거는 모델에 가끔 많이 나왔었죠. 요 엠사 게 사백사십일 정도 나옵니다. 미즈노 엠사께 이게 사백사십일. 샤프트를 똑똑똑똑똑 튕기는 거 보면서 강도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이치사 거, 에이치사 거 백이십만 원짜리, 에이치사 거 백이십만 원짜리 요게 사백팔십 이렇게 나옵니다. 사백팔십 정도 나와요. 이거 보면은 사백팔십육이에요. 사백팔십육. 백이십만 원짜리 에이치사 게. 요게 사실 고급으로 갈수록 샤프트가 부드러워지거든요. 비싼 거. 혼마 이백만 원짜리는 지금 없어요. 요게 백, 백이십만 원짜리고 요게 칠십육만 원짜리. 이건 조금 더 살짝 더 셉니다. 그 다음에 요즘 제가 하나 강조하고 있는 채 중에 하나죠. 요건 아놀드 파마 건데 필요하시면 문의하시면 저희가 구매도 해드리고, 요거는 자개로 만든 거예요. 완전히 자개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여기가 볼트가 하나도 없습니다. 볼트가 없어요. 압착돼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판매도 해드리긴 하는데, 혹시 파크 골프에 너무 매니아여서 나는 정말 좋은 고급채 쓰고 싶다고 하면 이거 쓰는 거 좋습니다. 어, 치는 건 같은데 모양이 조금 이뻐서 요즘은 고급 비싼 거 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건 아놀드 파마 거예요. 요 아놀드 파마 거 요거는요, 보시면은 삼백, 저희랑 거의 맞춥니다. 이건 샤프트도 헤드도 다 국내 제조예요. 삼백오십삼이에요. 삼백오십삼. 요게는, 이거는 이백이십만 원짜리예요. 진짜 소장하고 계신 가치, 소장 가치가 있어서 고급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제가 추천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 채도 나중에 리뷰를 한번 더 제가 정확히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저희 채죠, 저희 채. 저거는, 요거는 삼십육만 구천 원이에요. 왜냐? <laughs> 아, 제가 저 비싸게 받고 싶긴 한데 제가 삼십만 원대 무조건 하고 싶다고 해서 이거는 삼백사십이에요. 원래 삼백오십 정도 나가고 합니다. 삼백오십을 기준으로 맞춰요. 삼백사십일. 이게 잴 때마다 조금 편차는 있어요. 그 저희 채는 삼백오십 전후로 맞추는데 로트마다 틀립니다. 오늘 로트마다 살짝 삼십, 사십 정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돼요. 왜냐하면 로트마다 말 때 많은 이거 다 수공하는 거거든요. 손으로 마는 거거든요. 이게 카본을 갖다가. 그래서 조금씩 틀려집니다. 샤프트 강도가 그래서 회원님 우리께 치기 좋다고 하는 거예요. 치시면. 그 다음에 라이각이라는 게 있어요. 또 이 채가 이렇게 뉘어지느냐 올려지느냐 이런 이런 게 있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거는 저희가 계속 테스트하면서 치기 좋게 만듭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 저희 채로 바꾸면 다섯 타가 준다는 이유가 이렇게 놓고 치면 공 자체가 반드시 나가게 착시 효과를 다 준 거예요. 여기 밸런스도 그렇고요. 요 무게를 여기도 중간에 위에 돌려놓은 것도 착시 효과로 놓으면은 채가 반듯하게 놔집니다. 그 느낌을 갖게 하느냐고 디자인도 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 웨이트 얘기 드릴게요. 스윙 웨이트는 무게가 어느 쪽으로 배분을 할 거냐예요. 뒤쪽으로 배분할 거냐, 앞쪽으로 얘기할 거냐. 이 웨이트 재는 기계는 백 년이 넘은 기술이에요. 그냥 골프에서 그냥 계속 가지고 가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우선 엠사 거 요거. 엠사 거 요게 이 투 나와요. 보면 이 투 나옵니다. 이 투. 이 투, 이 둘이라는 거예요. A, B, C, D, E, F로 나오는데 골프는 대부분의 디 제로, 디 투 이럽니다. 근데 이 파크는 길이가 이렇게 하고 뒤가 무거우니까 이로 가고 있고요. 에, 어, 그 다음에 이거 에이치사 거, 이거 중심이 뒤쪽으로 좀 밀려 있어요. 이거 백이십만 원짜리예요. 에이치사 거는 이 육이에요. 이 육. 보면 이 밸런스가 이 육이잖아요. 이 육이 나옵니다. 밸런스가. 이 식스예요. 이 식스. 이거는 백만 원, 백만 원이 넘, 백이십만 원짜리 채고요. 제가 무게중심을 이거보단 살짝 조금 더 잡아와요. 뒤쪽으로. 근데 너무 많이 잡아오진 않습니다. 저희는 무게중심을 늘리는 건 우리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동판 사이즈만, 동판의 두께만 늘리면 무게는 수도 없이 늘어나요. 저희 채는. 그렇게 설계를 했어요. 처음부터. 근데 이게 제가 이 팔로 갖고 오거든요. 이 팔로. 저거보다 이 단계가 높죠. 이 팔로 갖고 오는데 보시면은요. 이렇게 이십, 에잇이잖아요. 이 팔이잖아요. 이 팔 정도에 만들어 오는데 여기서 고민이 있어요. 회원님들 누가 많이 무거, 뒤쪽으로 무게를 많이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이게 옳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뒤가 너무 무거워지면, 거꾸로 뒤가 무거워지면 몸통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몸통 힘을. 몸통 힘을 못 쓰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거리 조절이 힘들어져요. 저희가 볼 스피드로 거리를 맞추나 하잖아요. 뭐 십사 미터 per sec 치면 육십 미터 나가야, 이십 미터 per sec 치면 육십 나가야 되고, 이게 있는데 헤드 쪽이 너무 무거워져 버리면 미세 조정을 할 수 있어, 없어요, 몸이. 그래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가 요즘 헤드 이 밸런스 여기서 한 번만 더 보여줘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데이터를 이십팔 여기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 뒤쪽으로 이렇게 넘길 수도 있어요. 무게 조금만 주면 뒤쪽으로 넘어가니까 기계 측정상. 근데 측정 범주 밖으로 넘어가는 게 옳으냐는 제가 지금도 고민을 합니다. 요즘 저중심 설계에서 아주 저중심 설계했어요 하는 채들은 다 넘어가요. 뒤로 이, 육, 십 넘어갑니다. 근데 이 기계가 그래도 골프 쪽에서 만들어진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몇백 년간. 그래서 요 데이터 범주를 아직 벗어나게는 안 하고 있어요, 제가. 근데 저도 여기다가 채 무게를 한 십 그램 정도 더 늘리고 테스트 지금 해보고 있는데, 아직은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저희 그람수 때 오백삼십 전후 그람수 대가 너무 좋아요. 제가 치기도 좋고 저희가 같이 치는 프로들이 다 그 얘기를 합니다. 저희는 스크린 챔피언들이잖아요. 저희, 저희 정프로하고 저하고 스크린 쪽에는 진짜 독보적인 사람들입니다. 근데 저희가 그 많은 채를 치면서 연구를 해나가는 과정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아마 회원님들 저희 채를 지금 또 계속 좋아하시고 예약하시는 것 같아요.
끝으로 가장 큰 특징이 지금도 한 달 예약을 받잖아요. 한 달 예약을 받아도 되는 이유가 회원님들이 저희 채를 처음에 선택을 안 해요. 처음엔 비싼 거 사시나 봐요. 미진 혼마 이런 거, 멋도 부려야 되고 이런 부분도 있어서. 그리고 두 번째 세컨 채라고 합니다. 서브채, 두 번째 채로 저희 걸 대부분에 사고 나서 회원님들 요즘 특징이 전화도 옵니다. 뭐 혼마 거 이백만 원짜리 쓰는데 그 다음 저희 걸로만 친다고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저희께 세컨 채로 사셨다가 메인 채로 되는 경우가 요즘 너무 많아서 대회 우승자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초보는 다 똑같아요. 사실 죄송하지만 초보들은 사 개월, 오 개월 때까지는 좋은 채 나쁜 채 구분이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한 육, 칠 개월 지나면서 채 특성을 찾아가지요. 자기 몸에 맞는 걸. 그래서 좋은 채를 찾아가길 원하고, 저희 거 뭐 쓰라는 것보다 저희 채 특징이 그런 게 있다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어, 저희가 세컨 채 잘 치시는 분들, 대회에서 우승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예약 걸어도 한 달 안에 못 받아요. 한 달 있다 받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치는 채가 없으면 저희 채를 못 하거든요. 그리고 회원님, 오늘 여긴 토목에 들어가서 하지만 이거 열다섯 개 정도를 저희가 시타채로 돌립니다. 혹시 이거는 잘 치시는 분에 한해서예요. 초보 말고 잘 치시는 분이 저희 채를 너무 쳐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은 어, 미리 전화하시면은 열 명 정도 십오 일간 빌려드립니다. 저희 채를 한번 쳐보더라고요. 대신에 저희가 에이에스 차라서 호젤이 살짝 나오고 뭐 등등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저희 에이에스 보급용으로 요 채를 한번 시험할 수 있게 해드리니까 아, 혹시 잘 치시는데 저희 채를 너무 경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 그냥 아, 뭐 전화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요즘 다 저희는 소개예요, 소개. 뭐 저희가 가격이 낮아서가 아니고 잘 치시는 분이 이 채 좋아 쳐봐 해서 소개로만 다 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희가 본사 운영만 하고 대리점 있으면 무조건 삼십만 원 올라가요. 가격이 무조건 올라갑니다. 삼십만 원, 사십만 원. 그래서 본사에서만 판매를 하니까 어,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회원님 이거는 이백이십만 원, 이거는 백이십만 원, 이거는 칠십육만 원, 엠사 이거는 사십 얼마더라고요. 어디 갔냐? 사십 얼마 채를 쭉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이해 가셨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